자, 일단은 그 아령이 보이시죠? 네. 자, 김민경 씨.
네?
무슨 게임 같습니까?
아령 청기 백기.
몸쓸 것들의 시그니처.
시그니처. 간단합니다. 청기백기 다 아시죠? 근데 저희 몸쓸 것들에서는 조진형 허리 일에서부터 아령으로 청기백기를 했어요. 운동도 되고 게임도 되고.
그, 예. 키로수를 뽑습니다.
오.
랜덤이에요. 그냥 아령 청기백기가 아닙니다. 어? 고무줄 입에 물고 아령 청기백기.
와, 고무줄을 문다고?
일단은 토너먼트로 저희가 진행이 되고요. 일, 이 번을 뽑은 팀은 경기 수가 많습니다.
일, 이 번 아니면 돼.
네.
야.
제가 사 번 뽑겠습니다. 저만 믿으세요.
오케이, 좋았어.
자, 랜덤이에요, 랜덤.
이겁니다.
키를 넣자. 키를 넣어줘.
자, 과연
일, 이 번만 아니면 되는 거죠?
번호를 공개해 주세요.
어, 누나, 일, 이 번만 아니면 된다고 확실히.
봐봐봐, 네가.
This is 조원이.
자, 첫 번째 경기 김민경 팀 대 조진형 팀. 서로 핑크색 한 장, 노란색 한 장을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게를 공개해 주세요. 자, 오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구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아령을 들어주세요.
Let's go.
자, 이게 어떤 변수가 있을지.
이 웃음 터지면 안 된대.
앞으로 나란히.
조원이 끝났다.
자, 자, 청, 청기 올려. 청기 올려. 백기 올려. 청기 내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내려. 청기 백기 같이 올려.
조원이! 아, 불안했는데요.
백기 청기 내려.
자, 내립니다. 오. 오. 어, 자, 김민경.
앞으로 나란히 해야 됩니다.
자, 한 번 경고입니다.
들고 있는 게 힘들어요.
어, 아, 좋아. 두 번 경고예요. 두 번 경고예요.
청기.
자, 탈락입니다. 조원이가, 조원이, 아, 조원이. 승리입니다. 키로수를 공개해 주세요. 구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네, 자, 그리고 칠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네. 네. 앞으로 나란히.
어, 장은실 씨는 근데 껌을 씹나요? 이렇게.
자, 자,
껌을 씹나요? 이렇게. 오, 까로 근육 봐.
와, 꽈루 봐.
청기 올려.
아, 자세가 진짜 여기 좋아.
백기 올려. 청기 내려.
정기, 정기, 정기 온 거 아니에요? 저, 아니 지금 여기 전기, 전기 온 거 같은데요. 아니 은실이가 전기가 왔어요. 아니 은실이가 전기가 왔어요. 한번 경고, 전기가 왔어요.
자, 그럼 청기 올려.
정, 전기가, 아니 전기가 어디가? 전기가 코드가 있나요? 아니 뭐 하는 거야?
청기 올려.
전기가, 전기가 코드가 있나요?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여기만 음악을 트는 거예요. 왜 자꾸 이게 예, 왜 예, 예, 왜 예, 음악을 틀어요?
일렉트로닉입니다. 일렉트로닉입니다.
자, 백기 내려.
어, 예. 자, 백개.
백기, 여 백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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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기 올려, 청기, 청기 올려, 청기, 청기 올려, 청기, 청기 올려, 청기. 마선호 성공. 아니 여기만 이렇게 스탠스가 좋아.
아니 여기 댄스 교실이에요.
그러니까,
아, 음악을 같이 틀어줘야지. 여기서 틀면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아 여기 아니, 예.
제가 볼 때는 현승 씨가 댄서잖아요.
아, 아, 둘이서 이어폰 꽂고 있구나.
둘이 뭔가 귀에 꽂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은실아, 네가 최고다. 야, 네가 최고다.